안녕하세요. 뷰티왕언니입니다. 반갑습니다. 날씨 얘기 안 할 수가 없겠죠. 이러기에요. 정말. <laughs> 날씨야. 이 지금 날씨와 기온차를 대처하지 못했을 때 제일 데미지를 입는 게 어딜까요? 바로 피부죠. 피부를 덜 다치게 하는 방법, 그리고 피부 결을 예뻐 보이게 하는 방법, 오일 제품 5가지를 알려드리려고 해요. 제일 첫 번째가 알 거예요. 거울 보면 우리 알잖아요.
저 생각 드는 게 있었어요. 찬바람 맞았다.
바람 싸대기? <laughs> 자다 일어나면 유분이 없어요.
바람싸대기.
그리고 속은 당기고.
바람싸대기.
그래서 속건성인 분들은 세안부터 달라져야 됩니다. 세안하고 나서 당기죠. 느껴요. 우리는 알잖아요. 쪼이는 느낌. 마지막 물 세안할 때 있죠. 페이스 오일을 손에다가 몇 방울 떨어뜨린 다음에 물을 받아서 마지막 오일로 이렇게 마사지 하듯이 세안을 마무리합니다. 얼굴이 당기지가 않아요. 이 방법은 꽤 오래 활용을 했거든요. 아마 오늘부터 하시면 제품 소개해 드릴게요. 요거를 어떻게 하냐면 건성인 분들은 상관이 없는데 지성인 분들은 뭔가 그 텁텁한 느낌의 기름기, 그걸 굉장히 싫어하시는 분들이 좀 있어요. 그럴 때 세안을 하잖아요. 물을 받아서 정말 이걸 뭐라 그럴까? 윤기광이 쫙 돌면서 얼굴의 건조함이 확 사라집니다. 그래서 겨울철에는 피부가 좀 얼거나 단단해지는 결이 돼요. 긴장을 풀어주듯이 그런 느낌으로 마지막 세안을 오일 세안을 하시면 훨씬 피부가 편안해집니다. 두 번째는 다크서클 얘기하고 싶어요. 눈가 주름이 오일 미스트로 다크서클하고 요 밑에 이 윤기가 사라져요.
맞아요.
주름이 껴요. <laughs> 오일에다가 컨실러를 하게 되면 미끄덩거립니다. 그거보다는 조금 유막이 얇은 느낌으로 이렇게 미스트를 브러쉬에다가 적신 다음에 컨실러를 그 위에다가 묻혀서 같이 믹스를 해줘요. 다크서클을 커버를 해주면 윤기도 나면서 주름에 덜 낍니다. 그래서 오일로 하면 더 좋지 않나요? 안 됩니다. 미끄덩거리고 커버가 안 됩니다. <laughs> 세 번째는 입술이에요.
좋아요.
네, 좋죠. 뭐예요? 반짝반짝거리죠?
네.
플럼핑 기능이 있습니다. 너무 좋아요. <laughs>
입술은 관리는 너무 중요한 것 같아요.
그리고 이 적당한 화음이 너무 좋아. 네 번째는 이렇게 크레용처럼 생겼어요. 손, 네일, 큐티클 정리하는데 너무 좋아요.
사실은 정말 겨울 되니까 왜 더 손은 건조하고 큐티클은 뭐 눈에 띄는지 모르겠어요.
맞아요.
장갑 끼고 막 그래서 그럴까요?
손 관리를 늘 하거든요. 근데 요 큐티클은 매일 해야 되더라고요.
맞아요.
네. 그리고 저는 손 늙는 게 싫어요. 얼굴은 화장으로도 어떻게 커버가 되거든요. 꾸준히 매일 쌓아야지만 안 늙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.
아, 그게 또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.
네.
관리를 어디까지 하느냐.
손에만 바르잖아요. 저는 발에도 큐티클 정리하듯이 그다음에 발 뒤꿈치. 그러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한 제품을 가장 건조한 부분에다가 여러 번 도포해서 정성껏 바르는 거를 더 추천을 합니다. 그래서 지금도 발에도 발라도 되고 발 뒤꿈치, 그리고 이 복숭아?
복숭아뼈. <laughs> 그래서 무조건 저녁에 씻은 다음에 하나하나 뷰티, 그죠?
채널 보고 생각하면서.
생각하면서 맞아 그랬지. <laughs> 맞아 세안 나오면서 입술 바르고 이렇게 바르면서 <laughs> 이러면서 마무리하면 될 것 같아요. 마지막으로 헤어가 남았습니다. 헤어 제품 신경 쓰려고 하면 종류가 엄청 많은데 저는 이 제품 정말 추천드려요. 나이가 들면서 곱슬머리처럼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이 제품을 이렇게 오일 제품이거든요. 이렇게 아까 그 페이스 오일보다는 무겁지가 않아요.
오.
그래서 손에다가 이렇게
향기도 되게 좋아요.
머리 있죠? 나풀대는데. 저 오늘 이걸 바른 거거든요. 그리고 여기 이런데 나풀대는 게 싫거든요. 기름지지 않고 딱 좋더라고요.
좀 협찬 많이 받으시니까 좋은 제품들은 진짜 좋아 이런 말씀 많이 하시잖아요, 저한테.
맞아요. 이렇게. 어때요?
네, 확실히 잔머리가.
정돈되죠? 부스스한 거 안 돼요. 예전에는 그 부스스한 게 굉장히 프랑스 스타일처럼 생각을 했는데 아닙니다. 머릿결은 무조건 윤기가 나야 됩니다. 계절은 늘 다가오고 내가 얼마큼 관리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한데 제품도 되게 현명하게 선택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더욱 중요한 건 내가 꾸준히 오랫동안 관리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 그 관리가 쌓이고 쌓이고 쌓여서 피부 질감의 품격이 달라집니다. 관리는 그 사람의 품격이다. 해외에서도 제 채널을 본다는 얘기를 들으니까 너무 기분이 좋더라고요. 저도 댓글 꾸준히 보고 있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점 있으면 뷰티왕언니를 찾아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. <laughs>